지금 복지용구 중에서는 어, 가장 처음 나. 네, 안녕하세요. 실버용품을 리뷰하는 늘찬 복지용구입니다. 어, 드디어 이제 나올 만한 제품이 나왔네요. 아, 이 천지라는 지팡이인데요. 어, 카본 지팡이고요. 제가 삼 년 전부터 의료기 박람회를 좀 다니기 시작했는데요. 그때 봤던 지팡이 스펙 중에 가장 높았던 스펙의 지팡이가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어, 들어오면서 노인장기요양보험 복지용구로 이렇게, 아, 등록이 되었네요. 어르신께, 어, 좋은 소식이 아닌가, 어, 싶습니다. 아, 제품 이름은 천지고요. 이 제품이 왜 그 클래스가 높은지 먼저 요 키포인트 하나 먼저 말씀드리고 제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팡이를 보시면 이렇게 보면요, 큰 특징을 못 느껴요. 그런데 막상 손잡이를 잡고 사발이 바닥에 닿는 순간 바로 느낄 수 있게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어르신들이 지팡이를 사용하실 때요, 지팡이가 먼저 나가죠. 나가면서, 어, 지팡이 손잡이에 체중을 싣게 되거든요. 그때 요 지팡이 아래 보세요. 지팡이 발을, 자, 지팡이 발이 누르면 이렇게 접지가 됩니다. 이렇게 접지가 돼요. 사실은 요런 류의 지팡이들이 많았어요. 많았어요. 그런데 지팡이 발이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는 지팡이는 없었어요. 예, 이 지팡이가 지금 복지용구 중에서는 어, 가장 처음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게 되면요, 접지력이 두 배가 늘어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만약에 요렇게 약간 틀어져 가지고 짚었을 때도 이 지팡이가 돌아가면서 접지가 돼요. 그래서 어, 기존에 저희가 워킹용 사발 지팡이 많이 쓰셨잖아요. 기존에 나왔던 일반 워킹용 사발 지팡이하고 비교했을 때는 이 퀄리티가 한 단계 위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기본, 어, 사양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요. 아, 특장점을 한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질은 카본입니다. 그리고 손잡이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예, 손잡이 모형은 이렇게 보시면 인체공학적으로 이렇게 손잡이를 잡았을 때요, 손잡이 안쪽 모양과 비슷하게 되어 있고, 밀림 방지를 위해서 끝부분 살짝 올렸습니다. 어, 사이즈는, 어, 손잡이부터 바닥까지는 칠십팔 센티미터에서 구십삼 센티미터인데요. 칠 단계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이걸 어르신 키로 환산했을 때는 약 백오십 센티미터에서 백팔십 센티미터까지, 키가 작은 할머니부터 키가 큰 할아버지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어, 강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사발 사이즈는요, 요게 제가 아까 재보니까요, 구십사, 구십사예요. 이게 환자용 지팡이들 같은 경우는 이게 넓은 사발 같은 경우는 보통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사발이 작습니다. 그래서 요거 실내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실외에서 바닥 접지가 좀 강화된 제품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어, 낙상이 좀 우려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어, 생각이 듭니다. 이 바닥 접지가 강화가 되면서요, 물론 미끄럼도 많이 좋아졌지만은 이 끝에 이렇게 flexible하게 조정이 되는 사발 때문에 손목의 부담도 상당히 줄어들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색상은요, 이렇게 블랙 컬러, 그 다음에 와인 컬러로 이렇게 이 종, 두 종 이렇게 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카본인데요. 이렇게 색깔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에 보면요, 일반 그냥 블랙 컬러가 아니고요. 안에 보시면은 마름모 다이아몬드 꼴로 해가지고 이렇게 문양이 돼 있어요. 실제로 봤을 때 와, 정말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카본의 프레임의 두께도요, 상당히 있습니다. 손잡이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아래 내려와 보니까요, 어, 클립 방식의 스트랩 끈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팔에 걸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돌려보니까 케이씨 마크가 있네요. 예, 케이씨 인증 받은 제품이라는 겁니다. 아, 사실은 이 지팡이류들이 어, 케이씨 인증 받은 제품도 있고 그렇지 않은 제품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지팡이 같은 경우는 케이씨 인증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건강보험공단 품질 인증도 받았다는 점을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아, 중량은 사백칠십일 그램입니다. 굉장히 준수한 무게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제품이 무게하중이 지금 백 킬로그램이거든요. 일단은 제가 한번 분리해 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고 똑딱이 버튼을 눌러서 돌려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시면은 카본의 프레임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두껍습니다. 이게 제가 처음에 제품을 보고 아, 사백칠십일 그램이면은 사발 지팡이가 아주 가볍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무게 하중을 제가 보고 아, 이 지팡이의 카본이 좀 많이 들어갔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했거든요. 예, 제가 예상한 대로 카본의 두께가 상당히 두껍다는 점 강조를 한번 드릴게요. 안에 보시면은 어, 지팡이 이렇게 프레임이 두 개가 움직일 때 이렇게 휙휙 움직이지 않도록 댐퍼가 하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네요. 아래쪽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요 그 지팡이는, 이 사발 지팡이가 어, 지팡이의 발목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탄력이 있어요. 탄력이. 그래서 그 저가형 워킹 사발 지팡이는 얘가 좀 움직일 때 약간 좀 낭창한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굉장히 탄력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 짚고 지팡이를 다시 앞으로 옮겼을 때 원형 복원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걸을 때 어, 다른 타 지팡이들보다 상당히 경쾌한 보행이 가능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래쪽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어, 고무팁 볼게요. 아, 고무팁 소재가 정말 좋습니다. 연질 고무팁이고요. 보시면 미끄럼 방지 음각 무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지팡이 고무팁의 특징이 뭐냐면요, 접지력이 상당히 좋고 미끄럼에 굉장히 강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빼볼게요. 자, 빼시면 이렇게 지팡이 그 고무팁 안쪽에 금속 플레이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고무팁 안쪽에 금속 플레이트가 장착이 안 된 제품 사용하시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봤을 때 디자인이면 디자인, 그리고 기능성이면 기, 기능성, 하나 빠지는 제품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지팡이는 풀카본으로 이렇게 프레임이 적용된 제품인데요. 아, 카본의 어떤 사용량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진 않습니다. 육만 원대입니다. 어, 소중한 분들께 어, 선물을 드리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이면 디자인, 기능성도 좋기 때문에 아마도 요거는 어, 선물을 받았을 때 만족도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그 카본 지팡이 천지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리뷰를 하면서 어, 조금 기분이 조금 이렇게 좀 깨름직한 제품이 있고 어떤 확신이 오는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은 후자인 것 같습니다. 제품 상당히 좋네요. 현재 그 늘찬복지용구 자사몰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 중에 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늘찬복지용구였습니다.